피지씨 시스템을 거친 프로세스 가스는 이제 냉동 시스템, 어, DMF 시스템으로 유입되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MF 시스템, Demethanizer Feed Chilling 시스템의 개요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DMF 시스템이라는 게 왜 있어야 되느냐, 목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십이 점 사 케이지까지 압축되고 피지씨를 거쳐서 압축되고 드라이어를 통해 수분이 제거된 공정가스 중에서 수소 구십육 몰짜리 수소와 씨에이치포 메탄을 저온 정류 과정으로 분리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Core exchanger라고 하는 어, cold box를 통해서 이제 demethanizer overhead에서 나오는 저온의 메탄과 demethanizer로 들어가는 공정가스와 열교하는 목적도 있고, 또 이 사전에 chilling하는 시스템이 있어서 프로필렌 냉매계, 에틸렌 냉매계 뒤쪽에서 다룰 피알씨와 이알씨의 부하를 낮춰주는, load를 낮춰주는 역할도 수행을 하고요. 이 가벼운 메탄과 수소를 사전에 제거해서 어, demethanizer 삼공일 타워의 load를 감소시키는 목적도 있습니다. 되게 다양한 설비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Cold box라는 뒤쪽에 다룰 여러 가지 core exchanger들로 한 외부에서 보면 진짜 하얀 상자처럼 생긴 열교환기가 있고요. Demethanizer flash drum이라고 하는 여러 개의 또 드럼들로 또 구성이 되어 있고, crude product hydrogen drum이라고 하는 수소가 많은 성분을 차지하는 또 드럼도 있고요. 에틸렌 냉매계 일부인 에틸렌 chiller들도 있고, demethanizer stripper라고 하는 삼백 타워, 그리고 demethanizer라고 하는 삼공일 타워, 삼공일 타워 이원이라는 또 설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림이 상당히 좀 복잡하죠. 일단 목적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결국 똑같습니다. 고압으로 압축된, 그리고 압축되어 압축된 후 드라이어에서 수분이 제거된 공정가스 중에서 수소와 메탄을 사전에 분리를 한다. 사전에 분리를 해서 삼공일 타워의 load를 감소시킨다. 보시면 드라이어를 거쳐서 들어온 것들이 막 연속해서 분리 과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란색 수소와 메탄은 사전에서 사전에 분리되고 있고요. 분리되지 않은 애들은 다 삼공일 타워로 demethanizer로 유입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사전에 수소와 메탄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수소와 메탄도 삼공일 타워에서 분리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기에는 이 삼공일 타워의 capacity, 그 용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제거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 용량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에 대해서 뭐 똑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그림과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네모나게 생긴 것들, 이 네모나게 생긴 것들이 cold box 안에 있는 core exchanger고요. 이 flash drum 삼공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demethanizer flash drum이라고 되어 있고 crude and product hydrogen drum 삼공오 에프, 팔 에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주 작게 삼공육 씨, 칠 씨, 팔 씨라고 하는 에틸렌 chiller가 있고 삼백 타워, 어, demethanizer stripper, 그리고 demethanizer 삼, 삼공일 타워, 삼공일 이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프로세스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flow를 잘 따라오셔야 되는데 맨 처음에는 한쪽은 프로세스 가스 flow 있고 process liquid flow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로 합쳐져 가지고 열교환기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열교환기로 진입한 다음에 한쪽 stream은 이 cold box를 통해서 이렇게 오게 되고 또 다른 stream은 이쪽에 있는 열교환기들을 연속해서 거쳐서 삼공일 에프로 진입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삼공일 에프에서 나온 가스 flow는 한쪽은 cold box에서 한쪽은 열교환기에서 열교환하게 되고 다음 flash drum으로 오게 되고요. 이런 여-, 과정을 연속으로 거치게 돼서 최종적으로 가장 온도를 낮게 만든 상태에서 overhead는 삼백십이 에프를 거쳐서 삼공오 에프로, 삼공사 에프 overhead에서 나온 거는 삼백십이 씨를 거쳐서 삼공오 에프로 유입이 되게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메탄과 수소만 있기 때문에 사전에 분리돼서 다 수소는 분리가 되게 됩니다. 이 열교환기를 통해서, 어, 프로필렌 냉매나 에틸렌 냉매를 통해서 온도를 낮춰서 온도가 낮을 때 응축되는 liquid들은 다 삼공일 타워로 보내고 있고요. 가스들은 계속 이 overhead를 통해서 다음 stage로 넘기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는 demister라는 게 존재해서 vapor만, 가스 phase만 갈 수 있도록 설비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 열교환을 통해서 온도를 내릴 수 있는 건 좀 한계가 있고, 극저온까지 온도를 내리기 위해서는 기존 열교환과는 좀 다른 방식의 좀 방법이 동원되는데, 그 이제 삼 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수소 vapor를 메탄 liquid에 분사해서 단열 팽창을 시킨다. 단열 팽창시키면 온도가 극저온까지 떨어지게 되고, 어, 마이너스 한 백육십칠 도까지 떨어지게 되는데, 이 정도가 되어야 수소와 메탄만, 어, 우선적으로 분리를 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cold box의 냉매 마이너스 백육십칠 도까지 내리게 되면 이걸 그냥 이 극저온의 유체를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극저온에 있는 이 냉매를 또 다시 역으로 순환시켜서 열교환하는 데 쓰이게 됩니다.
즉 극저온으로 떨어뜨려서 만든 이 수소와 메탄의 냉매를 다시 재활용해서 이 열 에너지들 끝까지 다 써먹는 그런 과정으로 에너지를 충분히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보셨던 삼백십이 씨부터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구 씨는 이 콜드 박스라고 하는 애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생겼고 왜 이렇게 해놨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드 박스의 scheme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까 보셨다시피 극저온으로 떨어뜨린 수소와 메탄을 다시 냉매로 써서 역으로 열교환하게 되고, 이 열교환하는 과정에서 앞단에 있던 프로세스 가스를 냉각시키는 그런 어떻게 순환적인 체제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 뭐 scheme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했던 이야기랑 똑같은 걸 좀 간단하게 축약한 내용으로서 결국에는 수소 냉매를 이용해서 열교환한다. 그리고 메탄을 통해서 열교환하는 과정을 이렇게 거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콜드 박스는 이런 식으로 하얀색 상자에 담겨져서 겉에 플랜지만 뽁뽁뽁 나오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안에는 이런 식으로 좀 작지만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열교환기들이 좀 패킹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또 보온재로 가득 차져 있어서 실제로 노멀 중에, normal operation 중에 이 안을 볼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엔 이 콜드 박스가 있는 목적 자체는 어, 수소와 메탄을 효율적으로 분리하기 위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 즉 극저온으로 낮춰서 사전에 제거하기 위해서 설치를 해놨고, 콜드 박스에서 사용하는 핵심적인 냉매는 극저온으로 만들어서 냉각시킨 메탄과 어, 극저온으로 만든 hydrogen을 써가지고 다시 한번 앞쪽으로 보내면서 열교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별도의 냉매, 프로필렌 냉매나 에틸렌 냉매를 덜 쓰게 만들어준다. 그런 냉매를 덜 쓰게 만들어주고 이로 인해서 피알씨와 이알씨 냉동기 부하 자체를 줄여줄 수 있다. 여기서 메탄 냉매와 hydrogen 냉매를 충분히 써주지 않으면 피알씨와 이알씨 냉매 공급량이 훨씬 더 증가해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만들어 놓은 냉매를 다시 재활용함으로써 이런 피알씨와 이알씨의 로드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re exchanger, 앞쪽에서 보셨던 이 core exchanger 이 안쪽 사진을 도면을 보셨다시피 얘는 기본적으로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열교환기 그리고 배관으로 돼 있어서 극저온의 프로세스 가스가 열교환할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알루미늄 재질이라는 것 자체가 금속 중에서 저희 일반적으로 쓰는 철보다 훨씬 열전도가 잘 되거든요. 열 전도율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극저온 유체가 사이에서 열교환을 할 때 어, 에너지 loss 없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열교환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일단 DMF 냉동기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설명은 드리지 못한 프로필렌, 에틸렌 냉동기 피알씨와 이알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